안녕하세요. 진솔한 주식경제학 엘앤에스홀딩스 김선형 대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금요일날 방송 출연을 못했어요. 네, 개인적으로 이제 본업에 좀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금요일날 출연을 못했는데, 사실 제가 대본을 다 썼거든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썩히기가 다 너무 아까워가지고 어떡할까 고민하다가, 오케이, 준비는 다 했는데 출연 못해서 못 써먹은 대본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대로였다면은 2020년 9월 4일 지난주 금요일날 방송을 했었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금요일날은 잘 아시겠지만 단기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팁을 드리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뭐 별거 없긴 했었어요. 별거 없긴 했었고, 사실 금요일 같은 시장 제가 되게 좋아하죠. 왜냐면은 제가 계속 지금까지 분석을 해드렸지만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까지 이제 그 선물 시장에서 가지고 노는 포인트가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 포인트 때까지는 외국인들이 지수 가지고 이제 핸들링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분석을 거의 출연할 때마다 드렸었던 것 같아요. 월요일 날도 그렇게 드렸고, 그 분석 방법을 보니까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좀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 시간에 그거를 최대한 좀 편안하게 그리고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쭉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일단 우리 금요일날 단기적으로 소개해드린 종목들 리뷰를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대로 일단은 뭐 코텍스 레버리지부터 화성산업까지 쭉 있죠. 자, 이거를 빠르게 한번 볼게요. 너무 뭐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다 보면 또 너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하나하나 보면서 제가 뭐 괜찮다, 아니다, 괜찮다, 아니다 이 정도 식으로만 일단 팁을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매주 제가 팁을 드리니까. 자, 코텍스 레버리지 이거는, 예, 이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15,000원 이하로 떨어져도 이제 추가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15,000원 가능이고, 이번 금요일날 양봉 마감했으니까 이거 뭐 전혀 문제 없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캠트로스는 뭐, 예, 캠트로스는 이거 그냥 그대로 그냥 상승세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것 0%. 그리고 인텍플러스 역시 걱정할 것 0%. 그리고 삼성전자 제가 단기로도 드리고 중장기로도 드렸잖아요. 삼성전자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내년 이맘때까지 보시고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삼성전자 이런 거 지금 열심히 모으셔야죠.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월덱스 볼게요. 사실 월덱스, 뭐 CS윈드, 인선이엔티 이렇게 금요일날 지수 빠졌는데 올라간 종목들은 솔직히 리뷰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냥 전혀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 월덱스 걱정할 필요 없고, CS윈드도 뭐 혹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걱정할 필요 없고, 이건 수익률 좀 있으면 200% 넘어가겠네요. 그죠? 걱정할 거 없고. KM 볼게요. 자, KM 같은 경우 지난주에 좀 낙폭이 좀 컸어요. 낙폭이 좀 컸는데 일단 아래 꼬리 달고 양봉 잡고 지금 올라올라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당장은 뭐 막 던지고 도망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기술적인 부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내려올 때까지 내려왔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이번 주 KM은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한번 우리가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인선이엔티 보겠습니다. 인선이엔티 오히려 밀렸다가 21선 다시 회복했죠. 이런 애들은 나이스예요. 그리고 지난 금요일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상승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크게 굳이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인선이엔티 넘어갈게요. 자, 대림건설 역시 마찬가지죠.
일단 뭐 1.66% 하락은 했지만 그래도 이제 아래꼬리 길게 달고 21선 회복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좀 더 나서보셔도 뭐 추가 매수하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요. 자, 한국알콜. 한국알콜 기술적으로 조금 애매해졌죠. 일단 이번 주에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그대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렇다 해도 최대한 좀 보수적으로 나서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한국알콜은 우리가 16,500원에 제가 처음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가격대면은 대략적으로 15,650원. 우리가 이건 절반 3% 수익 실현 성공하고 이제 절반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절반이 우리가 22,200원에서 34.5% 수익률 달성하고 나머지 절반만 들고 있는 건데, 지금 빠져있는 절반은 마이너스 5% 정도 나오네요. 일단 그렇다 해도 이거는 뭐 121선 정도까지는 유지하면서 그대로 홀딩 포지션 취해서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삼양식품 볼게요. 삼양식품 10만 8천원이고 이거 좀 밀렸었는데 그래도 이번 주 목요일날 금요일날 좀 안정적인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삼양식품이 10만 8천원이니까 현재 마이너스 13.94% 정도 나온 상황이고, 오히려 이거는 지금 기술적으로 21선이랑 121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 근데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아무래도 주가가 빠르게 이제 위쪽으로 돌아서기는 어렵긴 어려울 거예요. 그렇다 하더라도 삼양식품 같은 경우는 이미 조정의 끝이 좀 보이는 상황입니다. 일단 양봉 두 번째 나왔고요. 이번째 양봉이 월요일날, 화요일날 정도 다시 나와주면은 오히려 추가 매수, 신규 매수에 적절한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하고 있어요. 자, 대주전자재료 볼게요. 자, 대주전자재료는 이거 저희가 35,300원에 소개드렸고요. 최고 수익률 54,400원이고 54.11% 맞죠? 네, 54.11% 수익률이 나왔고 절반 보유하고 있는데 48,800원이면은 현재가로 38% 정도 수익 중이에요. 뭐 걱정할 거 없죠, 이거는. 네, 걱정할 거 없고요. 자, KC텍 볼게요. KC텍 보시면은 23,500원 소개되었죠. 그리고 20,900원, 이제 마이너스 11% 정도 이제 손실 중인데, KC텍 같은 경우는 이거 매수 가능 의견이에요. 매수 가능 의견, 추가 매수 가능 의견, 최대 비중 10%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니셈 볼게요. 유니셈 우리가 6,450원에 제가 처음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좀 밀려도 7,050원이에요. 9.3% 수익 중인 종목들은 뭐 크게 걱정할 필요 없죠. 그대로 홀딩 포지션. 자, 한국프렌즈 보겠습니다. 한국프렌즈 저희가 절반은 22.4% 수익으로 마감했고요. 절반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 2,290원이면 마이너스 한 8% 정도인데, 이거는 보시면은 이제 예전에 뭐 한 번, 두 번, 이번까지 세 번, 121선 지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요 보시면은 121선이랑 241선이 골드 크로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한국프렌즈는 없으신 분들은 지금 신규 매수 가능 의견, 그리고 5% 그때 매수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한번 5% 추가 매수 가능하다 말씀드렸는데, 혹시 그때 못하신 분들은 이거 월요일날 매수도 가능하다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한국프렌즈 오케이고요. 자, 농우바이오 볼게요. 농우바이오 저희가 최초 11,800원에 소개드렸고요. 지금 10,600원이니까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10% 정도 나온 상황이고, 이것도 어쨌든 매물대 지지받고 있고 122선 지지받고 있고, 뭐 기업에 대한 실적 같은 부분도 걱정할 필요 없고, 오히려 이것도 시장 하락에 따라 같이 떨어졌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 뭐 기업에 문제가 있지 않고 시장 하락으로 같이 떨어지게 되면 그건 어차피 우리가 보통 제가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 때 바닷가에서 여러분들이 튜브 타고 바닷가에 떠 있는 걸 상상해 보시라 말씀드렸어요. 파도가 오면은 당연히 튜브 들고 있으면 그 파도에 맞춰서 우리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그거 흐름이랑 똑같아요. 종목들도, 각 기업 종목들도 주가가 많이, 지수가 많이 크게 밀리면은 그거에 맞춰서 밀리는 게 정상이고, 지수가 올라가면 그거에 맞춰서 또 올라가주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농우바이오는 일단 그대로 홀딩 포지션 가능하시고, 그리고 뭐 추가 매수, 신규 매수도 지금 이 정도 자리면 충분히 가능하겠다. 하지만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정도 봐서 양봉 한 번 정도만 더 확인하시고 들어가면 될 것 같다라는 의견 드릴게요. 자, 그럼 DR잼 보겠습니다. 자, DR잼 사실 이게 주가가 좀 줄줄줄 흘러내려요. 보시면 처음에 제가 소개드린 게 22,200원에 소개드렸고요. 17,900원이니까 마이너스 19.38%인데 딱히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DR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내려온 자리가 과거에 좀 머물렀던 자리, 그죠? 이 자리. 한번 주가 슈팅 나오고 나서 한번 이제 좀 조정받고 좀 쉬는 그런 자리, 에너지를 모은 자리, 그리고 이런 흐름이 다시 나왔잖아요. 그 DR잼 같은 경우 사실 뭐 기업에 대한 그 펀더멘탈 부분은 딱히 걱정하는 게 없고, 기술적으로도 이미 내려올 때가 내려왔다 보기 때문에 이것도 오히려 지금 비중이 10%가 안 되시는 분들, 전체 투자 자금 대비해서 10%예요. 안 되시는 분들은 요거 다음 주 월요일, 이번 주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정도의 추가 매수를 나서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TCK 볼게요. TCK 저희가 88,200원에 소개드렸고요. 종가 기준으로 103,000원이니까 16.78% 수익 중. 자, 뭐 수익 중인 종목들은 그냥 무시하시고 그대로 홀딩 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화성산업 볼게요. 자, 화성산업 우리가 12,450원에 드렸고요. 지금 12,000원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3.61%. 오히려 화성산업 같은 경우는 없으신 분들 지금 매수 가능하죠. 네, 이거 한번 쉬었다가 다시 이번 주에 한번 우상향 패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화성산업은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가능 의견, 단 종목당 비중 10%를 넘기시면 안 된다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리뷰 해봤습니다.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단기 종목들 리뷰해드렸는데, 저희가 분위기 딱 봐서요, 9월 말쯤부터 돼서 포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9월 말쯤 돼서 이 종목들을 싹 다 매도 처리를 하고, 어차피 수익 중인 게 대부분이니까 매도 처리를 하고 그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볼까 한번, 아니면은 전체 다 매도 처리하는 게 아니면은 이 중에서 수익 중인 것들을 딱딱딱딱 몇 개 매도 처리를 해버리고 공식적으로, 네, 그리고 또 포트를 한번 만들어 가볼까라는 게 사실 제 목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시장 분석을 제 커뮤니티에도 올려드렸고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게 주린이 분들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제가 좀 되게 천천히 한번 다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지금 우리가 지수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천천히 한번 보세요. 정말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고 주린이 분들도 정확하게 지금부터 딱 5분에서 10분만 집중하시면은 이 내용을 충분히 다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 어렵다라고 이제 중간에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이러지 마시고 한 번만 딱 집중해 보세요. 자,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주식시장이란 거는 개인과 외국인과 기관 간의 싸움이죠. 그죠? 세 주체들의 싸움이 현물 시장에서도 이루어지고 선물 시장에서도 이루어져요. 근데 선물이 뭐다, 막 현물이 뭐다, 뭐 이렇게 너무 어려우니까 이건 정말 간단하게 현물은 그냥 우리가 지금 사는 거예요. 현재 바로바로 살 수 있는 이런 주식들을 현물이라고 그러고, 선물은 보통 이제 퓨처 굿즈라 그러는데 미래의 어느 시점에 어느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아, 주가가 뭐 올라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그렇게 예상을 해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베팅하는 투자를 선물 옵션이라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은 하면 안 돼요. 선물 옵션은 여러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 경력도 최소한 10년 이상 되시는 분들이 선물 옵션 넘어가야지, 10년 이하로 되신 분들이 선물 옵션 넘어가면 여러분들 다 죽어요. 진짜 다 죽습니다. 절대 안 돼요. 이거 죽어도 안 되니까 어설프게 뭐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 좀 애매하다고 선물 옵션 들어간다거나 해외 선물이든지 뭐 우리나라 주식 선물 옵션이든지 주린이 분들은 그냥 그런 거 없다 생각하고 사십시오. 아시겠죠? 이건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제 아는 지인 분 한 분이 주식하다가 안 돼가지고 선물옵션 넘어가가지고 선물옵션에서 완전 망해가지고 이혼당했어요. 예, 그런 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에요. 진짜 선물옵션은 여러분들 하면 안 돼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주린이 분들은 그냥 주식만 하세요. 선물옵션이 뭔지 관심도 가지지 마시고, 단 제가 해드리는 이 분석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각 HTS에 보시면요, 이런 게 있어요. HTS에 보시면은 투자자별 매매에서 선물옵션 투자자 만기별 손익이 있는데 잘 보세요. 절대 선물옵션 투자하면 안 됩니다. 투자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돼요. 경력이 좀 충분히 쌓이시고 나서 그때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선물옵션 투자자별 만기 손익 차트라는 게 있어요. 보면은 개인, 외인, 금융투자, 뭐 투신, 은행, 기타금융, 보험, 연기금, 기타법인. 자, 이 주체들이 모두 일반 주식만 사는 게 아니고 선물 옵션에도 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포지션을 지금 보는 건데, 지난주 금요일 기준이죠. 이게 일자가 오늘 찍혀있긴 한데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안 했으니까 이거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누적 포인트죠. 자, 보면은 여러분들 일단 알고 가셔야 되겠어요. 자, 요거 먼저 설명을 하죠. 자, 이거 집중해 보세요. 자, 첫 번째 옵션 만기라는 게 있어요. 목요일. 매월 두 번째 주 목요일이 옵션 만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 선물 옵션 동시 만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 두 번째 주 목요일은 똑같은데 3월, 6월, 9월, 12월에 두 번째 주 목요일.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주린이분들 이거는 좀 기초 상식에 가까우니까 꼭 외우시면 됩니다. 만기일이라고 하는 게 보통 제가 이거 자세한 영상을 따로 하나 만들어 올려드릴게요. 지금 이제 이거 간단 설명하는 거니까. 자, 만기일이라는 게 첫 번째로 옵션 만기라는 게 있어요. 그 두 번째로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되는 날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은 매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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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주 목요일에 옵션 만기란 게 있어요. 근데 보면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 위에는 옵션인데 이건 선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라고 하는 날은 3, 6, 9, 12. 매 분기 말이죠. 매 분기의 마지막 달에 두 번째 주 목요일은 선물과 옵션이 동시에 만기되는 날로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영어로 quadruple witching day, 그리고 네 마녀의 날. 위치 아시죠? 위치, 그 왜 지팡이 타고 이제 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하는 그 분들. 네 마녀의 날. 네 가지 상품이 한 번에 이제 그날 만기가 되는 날이어서 마녀들이 지팡이를 타고 되게 정신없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해가지고 네 마녀의 날, quadruple, 넷, WITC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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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ch들이, 마녀들이 지팡이를 타고 날아다니는 날이다 라고 해가지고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quadruple witching day라 그래요. 자, 그럼 이번 달이 9월 달이죠? 근데 이번이 9월의 둘째 주니까 이번 주 목요일은 뭐겠습니까? 9월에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네. 9월에 quadruple witching day네. 9월에 쿼드 데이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팁을 드리는데, 제가 지금부터 참고로 이제 설명해드린 이 분석법은요, 제일 정확한 거는 옵션 만기 때는 별로 안 맞아요. 근데 선물 옵션 동시 만기 때는 거의 맞거든요. 거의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기초적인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분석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꼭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외우세요. 외우셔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딱 머리에 두 번째 주 목요일, 두 번째 주 목요일 넣어. 그날 무조건 옵션 만기야. 옵션 만기가, 일반 옵션 만기가 돼도 시장은 어느 정도 조금 약간 이제 좀 그래요. 분위기가 좀 애매해집니다. 근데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은 많이 그래요. 네 명의 마녀들이 막 정신없이 다니니까 굉장히 정신없겠죠? 장 끝날 때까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다 지우고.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 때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들이 분석하실 수 있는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자, 앞에서 보여드린 이걸 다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누적 포지션이 나와 있죠. 누적 포지션이 나와 있고, 우리가 보통 많이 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외국인들, 이 외국인들 그리고 금융 투자를 많이 봐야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이제 그 외국인들은 차트가 이제 0 위로 올라가 있죠. 0 위로 올라가 있어요. 자, 정말 간단하게 중간에 그 기준선 0이 있어요. 근데 이 빨간 선이 중요합니다. 빨간 선. 우리는 빨간 선을 보는 거예요. 선물옵션 합성. 자, 봤을 때 이 기준선 0보다 오른쪽에 이 선이 0보다 위에 있으면은 뭘 의미하냐면은 이 주체는 이번 만기를 기준으로 지수 상승 쪽에 베팅한다는 걸 의미해요. 이해되십니까? 0을 기준으로 이 차트가 0 위에 있으면은 이 주체는 지수가 상승하는 쪽에 베팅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볼게요. 지금 보면은 개인도 또 상승 쪽에 베팅이긴 하죠. 베팅이긴 한데 좀 아리까리합니다. 지금 개인들은 지금 막 헷갈려요. 되게 헷갈리고, 외국인들은 누가 뭐래도 명백하게 지금 그죠? 성향이죠. 외국인들은 무조건 지수 상승 쪽에 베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금융투자는 아니죠. 완전히 지수 하락 쪽에 베팅을 하는 거죠. 그리고 투신도 지수 하락, 은행도 지수 하락, 그리고 기타 금융은 아직까지는 지수 상승 쪽에 베팅인데 좀 애매하죠. 그리고 보험 지수 상승, 연기금은 지수 하락 쪽에 베팅, 기타 법인도 지수 상승 쪽에 베팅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잘 보세요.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0을 딱 넘어가는 시점이 중요해요. 외국인들 요 시점. 요 시점이 어디 나와 있냐면 여기 바로 여기 위에 나와 있습니다. 302포인트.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 아, 외국인들은 지금 시장이 만기일 기준으로 9월 quadruple witching day까지 지수가 quadruple witching day 때 지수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기준선 전환 포인트가 요 시점 302포인트구나. 그럼 외국인들은 이 302포인트보다 지수가 위쪽에만 있으면 무조건 수익 포지션이다. 302포인트보다 외국인들은 위에 있으면 무조건 수익 포지션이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302포인트, 코스피는 지금 2000몇백이고 코스닥은 300몇인데 그럼 300포인트 이게 뭐지? 자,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이 지수 선물 옵션 302포인트를 일반 코스피 지수로 환산한 차트가 있어요. 잘 보세요. 지수 환산표라고요. 자, 선물 옵션 시세표예요. 방금 우리가 302포인트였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 정도 되죠. 302.50이잖아요. 그럼 옆에 지수가 얼마 나옵니까? 2295가 나오죠. 이해되십니까? 하나도 어렵지 않죠? 다시 여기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302포인트, 딱 여기가 302포인트예요. 302포인트를 기준으로 외국인들은 수익권 포지션이고 외국인들은 지금 지수가 가는 쪽으로 베팅하고 어차피 상승 쪽으로 베팅하고 있는데 그 전환점이 302포인트다. 그럼 302포인트를 이거를 코스피 지수로 환산을 한번 해보면은 어디냐? 2295.92포인트. 뭐 302.50이니까 조금 아래쪽이겠죠? 어쨌든 2295포인트 근처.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외국인들은 방금 보신 대로 지수가 상승한 쪽에 베팅을 했는데 전환 포인트가 302포인트고 이거를 전환했을 때 코스피로 바꿨을 때 2295 정도 나온다는 거잖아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외국인들은 9월 10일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기준으로 무조건 2295포인트 위쪽으로 지수를 끌어올려 놔야지 걔네들은 선물옵션에서 수익을 얻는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안 어렵죠? 안 어렵죠? 자, 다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선물옵션 시세표가 있어요. 다른 애를 다 제껴놓고 외국인들은 이 전환되는 시점이 302포인트예요. 이것보다 지금 차트가 우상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외국인들은 302포인트를 기준으로 이거보다 위에 있으면은 무조건 이번 선물옵션 만기일 기준으로 수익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 전환 포인트가 302포인트다. 그러면 그거를 코스피로 환산했을 때 얼마냐? 2295다. 그러면은 외국인들은 2295 지수를 만기일 기준으로 9월 10일이죠. 만기일 기준으로 2295포인트 위쪽으로 끌어올려 놔야지 무조건 수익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외국인들은 때려 죽여도 지수가 뭐 27포인트 망가졌든 어쨌든 망가졌든 9월 10일까지 외국인들은 무조건 2295원 지키려고 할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외국인들은 2295포인트를 지키려고 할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왜냐면 지들은 이거 위에 있어야 수익이니까. 이거 밑으로 가면 손실이니까. 절대로 저거에 대해서 손실을 나진 않을 거예요. 자, 이에 반해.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걸 응용해 볼게요. 이에 반해 금융투자와 투신 보세요. 얘들은 우하향이죠. 그죠? 전환 포인트를 기준으로 우하향이잖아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얘들은 만기일 기준으로 지수가 하락하는 쪽에 베팅하고 있다는 거예요. 금융투자는 297포인트 기준으로, 그리고 투신은 295포인트 기준으로. 자, 그럼 대략적으로 297, 295니까 이 라인 기준으로 기관은 이걸 갖다가 코스피로 전환한 그 포인트 아래쪽까지 지수를 끌어내려 놔야지 얘들은 수익이라는 거예요. 그럼 297포인트 볼게요. 여기 지금 있죠? 297포인트 얼마입니까? 2257이죠. 그럼 무슨 얘기냐? 금융투자는 2257포인트 밑으로 끌어내려야지만 선물옵션 동시만기를 얘들은 수익이다 라는 걸 의미해요. 자, 그러면 되게 애매해졌죠? 보시면은 어씨, 외국인들은 이거 갖다 이 2295 이상으로 끌어올려야 수익이고, 금융투자는 2257포인트 이걸 이하로 끌어내려야 수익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외국인 기관 죽어라 싸우겠죠. 그죠? 이 라인 서로 이제 공방전이 펼쳐질 거 아니에요. 근데 참고로 지난 3월달, 6월달 연속으로 투신권은 수천억대의 손실을 항상 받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롤오버, 만기 연장을 시키면서 버텨왔는데 제가 봤을 때 이번 9월달도 손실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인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하나도 안 어렵죠, 여러분들? 안 어렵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천천히 보세요. 이렇게 편집해 보시면은 이 분석법은 여러분들이 3월달, 6월달, 9월달, 12월달 quadruple witching day 때는 꼭 쓰실 수 있어요. quadruple witching day 기준으로 한 2주 전부터는 슬슬 이 포지션을 보시면서 아, 이번에 외국인이 상방인지 하방인지 뭐 기관이 상방인지 하방인지 보시고 모든 주체들이 다 하방으로 가르쳤으면은 아, 이번 만기일까지는 최대한 주식은 조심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거고, 이번 만기일까지 외국인이든지 누구든지 상방을 가르치고 있으면은 아, 이거는 좀 믿을만한, 특히 외국인들은 저는 외국인들이 상방이면은 상방으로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훨씬 더 잘합니다. 외국인들 기관보다 훨씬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투자에 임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월요일날 가서도 제가 이거 분석을 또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기본적으로 이제 알고 계셔야 될 시장 분석법이에요. 그러니까 주린이 분들은 꼭 이걸 이해하셔가지고 앞으로 시장을 분석하고 예측할 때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지션 변화는 굉장히 자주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거의 매일매일 확인해야 돼요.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되기 한 1, 2주 전쯤부터는 매일매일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걸 맞춰가지고 전략을 취하시면 되니까 시장에 대해서 예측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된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준비는 다 했는데 출연 못해서 못 써먹은 대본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거 설명드린 이 분석은 꼭 한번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하셔가지고 한번 이제 꼭 지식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진솔한 주식경제학 엘앤에스홀딩스 김선형 대표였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